넥스트사이언스는 강원도 정선군에 위치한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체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는 2021년 8월 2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4% 하락한 24,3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7월 23일 대비 약 -14.41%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8월 9일 35,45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2월 16일 3,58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8월 18일 1,363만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2월 2일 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80.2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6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7월 28일 가장 많은 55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7월 29일 가장 많은 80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13%에서 변화가 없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7월 21일 약 7.95%, 최저 지분율은 2021년 8월 12일 약 4.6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53억 7,682만이며 2015년 153억 대비 약 131.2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41억 8,309만 원으로 2015년 12억 대비 약 마이너스 1234.84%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40.09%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300억 7,465만 원으로 2015년 2억 대비 약 마이너스 13,988.7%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5.01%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33.73배이며 지난 2015년 117.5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28.69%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7.41배, 코스피 평균은 19.04배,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 평균은 마이너스 33.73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3.78배이며 지난 2015년 0.68배에 비해 약 1931.25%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55배, 코스피 평균은 1.84배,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 평균은 13.78배입니다. ROA는 마이너스 23%, ROE는 마이너스 40.85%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1조 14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74위, 코스피 종목 기준 210위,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353억 7,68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72위, 코스피 종목 기준 758위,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41억 8,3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01위, 코스피 종목 기준 740위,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300억 7,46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84위, 코스피 종목 기준 721위, 기타 비금속광물 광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10년간 넥스트사이언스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9월 5일부터 2019년 8월 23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8월 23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8월에 263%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마이너스 117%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